오늘 36절에 보니까 이 말을 할 때라고 하는데, 이 말이 어떤 말이냐면은 엠마오 마을로 가는 그 제자들이 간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자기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이 성경의 말씀을 이렇게 풀어서 이렇게 해석을 해 주실 때 마음에서 뜨겁다, 뜨거운 것을 또 경험했다 하면서 이제 마음이 이렇게 변화를 받아 예루살렘으로 다시 사명의 자리로 이렇게 이제 가게 되는 그런 상황을 막 간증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루살렘에 가니까 다른 제자들도 이렇게 모여 있기 때문에 33절에 보니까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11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그래서 다른 제자들도 막 모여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34절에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라고 하면서 그렇게 서로 막 베드로에게 자기 자신을 나타내셨다, 막 이런 얘기를 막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도 간증을 하는 거죠. 그래서 35절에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진 것을 말하더라 라고 하면서, 우리도 길을 가는데 그렇게 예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말씀을 해설해 주시고, 그리고 떡을 떼셨을 때 우리가 눈이 밝아져서 예수님을 보게 됐다, 이런 간증을 이렇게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 간증을 막 하는데 갑자기 예수님이 나타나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부활한 몸에 대해서 알 수가 있죠. 부활체는 벽 같은 걸 뚫고 이렇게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하신 몸을 보면은 나중에 우리가 입을 영광스러운 몸의 모습을 미루어 짐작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들이 지금 이렇게 막 이렇게 문을 딱 걸어 잠그고 막 그래서 저 예수라고 하는 저 거짓 선지자와 같이 있었던 그 도당들이 어디 있느냐 막 그렇게 막 찾아서 자기들이 이렇게 해를 당할까 봐 두려워하지 않았겠습니까? 뭐 그런 마음도 있었고, 아무튼 그래서 뭔가 문을 잠그고 있었겠죠. 그럴 때 예수님이 갑자기 나타나신다. 그래서 부활하는 부활체는 벽 같은 것도 뚫고 지나가고 시공을 막 초월해서 갑자기 나타나기도 하고, 그런 이제 부활체. 예. 근데 그것이 우리가 입게 될 부활체의 모습이 아닌가, 학자들이 이렇게 많이 이제 해석을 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주님이 영으로만 부활하신 것이 아니라 육체로, 몸으로 부활하셨어요. 그게 우리에게 큰 소망이 되고, 그리고 우리가 받게 될 영광스러운 몸, 그것을 미루어 이제 보게 되는 거죠. 갑자기 나타나니까 유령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막 두려워하는 거죠. 그래서 놀라워 막 무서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37절에 보니까 그들이 놀라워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갑자기 막 짠 하고 나타나니까 너무나 놀랍고 유령이 아닌가 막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근데 우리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그 제자들에게 처음에 하신 말씀이 무엇이냐면 평강을 선포하는 것이었습니다. 평강을. 그래서 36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 말을 할 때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그 다음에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평강을 어떻게 합니까? 받으면 돼요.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평강이라고 하는 것은 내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평강을 어떻게 해요? 평강은 받는 거예요. 평강은 내 스스로 만들기보다는 평강은 은혜로 받을 때 진정한 평강이 있는 것입니다. 평강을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신 우리 주님께서 지금 이 순간에도 평강을 선포하시고 우리에게 평강을 주십니다. 그러니까 그 평강을 받으십시오. 믿음으로 그 평강을 받을 때 우리의 마음이 이렇게 평강이 있는 것이지, 자꾸 의심하고 자꾸 상황을 바라보고 그러면은 평강이 생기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주님은 평강을 선포하시고 지금도 평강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지금도 우리에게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아멘으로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부활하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평강을 오늘 하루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 근거가 있어요. 왜 우리에게 평강이 있습니까? 그것은 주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평강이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부활했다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사망 권세가 깨뜨려졌다, 이런 뜻이죠. 사망 권세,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고 우리에게 불안함을 주고 우리에게 염려 걱정을 주는 그런 사망 권세를 하나님은, 예수님은 이기셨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평강이 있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여전히 사망 권세가 이렇게 있어요. 사망 권세의 지배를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사망 권세의 지배를 받기 때문에 그냥 두려움과 공포와 불안함과 염려, 걱정과 이런 것에 대한 지배를 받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그런 사망 권세를 깨뜨리신 분과 연합되어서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우리에게 평강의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마치 사망 권세를 깨뜨리신 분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사망 권세의 지배를 받는 것처럼 그렇게 살면 안 되는데 그럴 때가 많이 있는 것이죠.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얼마나 위대하시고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하는 사실이 얼마나 대단한 건지 그 부활의 의미가 우리에게 충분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여전히 우리가 부활의 소망을 가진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가 마치 부활이 없는 사람인 것처럼 살아갈 때가 많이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평강을 받으십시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던 그 부활의 의미가 우리 마음 가운데 이렇게 충만해져서 우리가 사망 권세의 지배를 받을 필요가 없는 그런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 마음속에 이렇게 새기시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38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라고 합니다. 예수님을 보고서도 유령인 줄 알고 온전히 믿지 않고 마음에 의심이 막 일어나니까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냐. 그러므로 우리가 마음의 변화를 받아야 되는 거죠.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 우리는 마음의 변화, 내적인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마음이라고 하는 말이 이 누가복음 24장에서 세 번이나 반복돼요. 먼저 누가복음 24장 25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막 엠마오 마을로 가는 제자들에게 막 책망을 하시죠. 주님께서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요. 마음의 변화가 필요해요. 주님의 부활을 믿는 우리는 마음의 변화, 마음에 더디 믿으면 안 됩니다. 민첩하게 믿어야 돼요. 또 마음이란 말이 어디 나와 있습니까? 마음이란 말이 32절에 나와 있습니다. 32절에 보니까 그들이 서로 말하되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느냐. 부활을 믿는 우리들은 어떻게 됩니까? 마음이 뜨거워야 되는 것이죠. 부활을 믿는 우리들은 마음에 더디 믿으면 안 되고 마음이 뜨거워지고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왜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확실히 부활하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 권세를 깨뜨리셨기 때문에 그것을 믿는 우리는 마음의 변화를 받아 마음의 의심이 아니라 마음이 어떻게 돼야 되냐면 뜨거워져야 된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다시 한번 우리 주님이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주님이 지금 우리에다 대고 두 가지를 말씀하시는 거죠. 첫 번째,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것을 받으십시오. 두 번째, 마음의 의심이 일어나지 말고 마음의 변화를 받아 마음이 뜨거워져라 라고 지금 여전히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선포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마음이 뜨거워져야 되고 마음이 변화를 받아야 되는 것이죠. 우리 주님은 자기 자신이 정말 육체로 부활하셨다고 하는 것을 제자들이 못 믿으니까 이제 만져보라고 해요. 아주 만져보라고 하고 막 그렇게 자기 자신을 보이십니다. 39절에 보니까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여기서 나인 줄 알라라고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 게 굉장히 강조용법이에요. 정말 내가 맞다. 이게 원어의 의미상 나다, 내가 정말 맞다, 이런 식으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손과 발을 보이시면서 손과 발에 무엇이 있겠습니까? 못자국이 났죠. 못자국. 못자국이 나면서 정말 내가 맞다. 나는 유령이 아니다. 정말 내가 맞다. 십자가에 달린 내가 진짜 살아서 돌아왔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눈으로 한번 봐라. 못자국이 있는지 눈으로 한번 보라. 그리고 한번 만져봐라. 촉감을 느껴봐라. 못자국을 한번 느껴봐라. 우리도 그러지. 우리도 우리 주님의 못자국 난 그 손과 발을 우리도 정말 영적으로 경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십자가를 아주 깊게 우리가 경험해야 부활의 능력을 우리가 경험하고 마음의 변화를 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라고 하면서 직접 눈으로 보이시고 또 직접 만져보게, 그래서 의심을, 마음에 일어나는 의심을 그렇게 제거하도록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까지 그렇게 수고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눈으로 보고 만져보아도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눈으로 보고 만져보아도 못 믿는다니까요. 그래서 40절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41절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이 41절이 이게 참 약간 이상한 말씀이죠.
눈으로 보고 만져보기까지 했습니다. 촉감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쁜 거예요. 아, 정말 주님이 맞나 보다. 이렇게 기쁜 거예요. 예. 그런데 온전히 믿지는 못했어요. 왜냐? 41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그래서 여기 너무 믿기 때문에 이렇게 번역을 할 수가 있어요. 너무 너무 기쁘기 때문에, 그렇죠? 너무 기쁘기 때문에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지 못하는 이유가 너무 기뻐서, 너무 기뻐서 못 믿는 거예요. 우리가 왜 이런 게 있죠. 이게 꿈이야 생시야 할 때가 있죠. 너무 기쁘니까 오히려 믿겨지지가 않는, 그걸 얘기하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 우리 주님이 살아나셨고 눈으로 보고 그리고 만져보고 그러면 너무 기뻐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됩니까? 실제로는 찬송을 해야 되죠. 찬송을. 그렇죠? 찬송을 해야 됩니다. 근데 찬송을 하지 않고 오히려 너무 기쁘기 때문에 믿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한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 한 번 더, 그래? 그러면 여기 먹을 게 있나 보자. 먹을 게 있는지 한번 물어보는 것이죠. 아직도 못 믿으니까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냐라고 하니까 생선을 이렇게 구워서 드리니까 생선을 막 잡수시는 거죠. 그래서 두 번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내가 정말 살아난 게 맞다. 그렇죠? 유령이라면 뭐 먹을 걸 그렇게 먹겠습니까? 그러니까 여전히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손으로 만져보고 눈으로 보고 심지어는 기쁨이 밀려오는데도 오히려 너무 기쁘기 때문에 믿지 못하는, 이게 오늘 핵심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눈으로 보고 만져본다고 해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믿음은 눈으로 보고 만져본다고 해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믿음은 뭔가 기쁜 일이 있어서 생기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믿음은 어떨 때 생깁니까? 해석이 될 때 생기는 거예요. 해석이 될 때. 성경의 말씀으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 성경의 말씀으로 아, 이런 거구나 라고 해석이 되어질 때야만 믿음이 생겨나는 것이지, 내가 기쁜 일이 생긴다고 해서 믿음이 생기는 것이 아니고, 내가 눈으로 본다고 해서 믿음이 생기는 것이 아니고, 내가 만져본다고 해서 믿음이 생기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주님께서 이 본문을 통해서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복음 24장은 전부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석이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죠? 그 부활의 첫 증인도 말씀을 기억할 때 어떻게 됐습니까? 걱정이 사라지고, 엠마오 마을로 가는 두 제자도 성경의 말씀을 풀어주실 때 마음이 뜨거워지고 마음의 변화를 그렇게 받은 거잖아요. 마찬가지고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 사이에 나타나셔서 못자국 난 두 손을 보이시고 만져보라고 하고, 심지어는 구운 생선을 드시고 그들이 심지어는 기뻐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기뻐서 오히려 믿지 못합니다. 믿음은 성경의 말씀으로 해석되어질 때 생긴다라고 하는 이 주제가 계속해서 반복되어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람들이 하나님이 어디 있어? 내가 하나님을 눈으로, 하나님이 어딘지 눈으로 보면 믿을 거야 라고 말하잖아요. 예. 믿음은 그렇게 눈으로 봐서 생기는 게 아닌 것이죠. 그럼 믿기 싫은 거예요. 믿기 싫으니까 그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왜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고 구원을 받으셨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 가운데 부딪혀 와서 내 마음에 감화감동을 일으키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삶이 해석되어지는 경험을 여기 계신 분들은 하셨기 때문에 믿은 거 아닙니까? 여기 계신 분들이 2000년 전에 그 예수님의 십자가 지신 손과 발을 직접 만져보셨습니까? 눈으로 보셨습니까? 그렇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생기셨잖아요. 그 이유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것을 묵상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고 그 기록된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탁 부딪혀서 그래서 말씀이 역사하는 경험을 다 하셨잖아요. 아무나 이런 경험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너무나 복받은 분들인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의 핵심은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이 해석될 때야만 생기는 것이고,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해석될 때야만 우리의 마음이 바뀌고 마음이 뜨거워지고 마음의 의심의 구름이 그렇게 사라지고 그리고 온전히 평강을 누릴 수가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또 우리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우리가 진정으로 평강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원리는 어디서 나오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이 우리 안에서 울려 퍼져서 그것이 해석되어지고, 그렇죠? 그것이 우리 안에 역사할 때 우리 주님께서 주신 평안을 우리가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에 의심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오늘도 평안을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왜 그 평안을 못 받습니까? 그것은 우리 안에 말씀이 떨어져서 그래요. 기름이 떨어지면 자동차가 멈춰 서듯이 우리가 말씀이 떨어지면 하나님은 계속 평안을 주시는데 평안을 못 받는 거예요. 평안이 채워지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말씀으로 우리 마음을 채움으로 말미암아 부활하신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그 평안을 받아 참된 기쁨의 찬송을 올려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